여기는 아속역입니다. 아속역에 왔고요. 어, 지금 찾는 데가 저긴가? 이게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이쪽으로 좀 큰데? 아, 막 여기 붙어 있구나. 수다. 여기서, 여기서 먹어야겠다. 뭘 먹지? 팝똥, 팝똥바레. 여기는 맥주도 큰 거 주네. 어, 백십이니까 이게 얼마야? 삼천삼백 원 정도인데. 볶음밥이 먼저 나왔습니다. 아침에도 볶음밥 먹었는데, 아, 이게 동남아 볶음밥은 되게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한국의 그 중국집 볶음밥하고 또 달라. 그게 좀 아쉬워. 김치나 깍두기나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, 근데 그런 게 있는 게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막 사이드 메뉴가 풍부하고 오히려. 어우, 얼큰하네. 아, 이렇게 똠얌이 좋지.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약간 김치찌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시큼하면서도 해장으로도 좋고 매콤하고. 음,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한국 돈 한 만 오천 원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먹으면. 음. 아, 아. 와, 방콕의 교통 상황. 야, 이, 이쪽 특히 asok 이쪽은 뭐 평일에도 엄청 막히는데 주말이면 더 막히는 것 같아요. 꽉 막혀 있어 지금 이쪽으로. 그러니까 택시를 타려고 해도 뭐 택시를 타면 너무 저거 시간이 많이 걸려서 막히니까. 아, 지금 너무 배불러서 지금 소화시키느라고 좀 걷고 있습니다. 계속 이 여행이라는 게 먹고 걷고 먹고 걷고 먹고 걷고. 이제 저녁 투어 하려고 다시 나왔는데 다시 nana, nana 쪽으로 갈 건데 지금 다시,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지하철을 너무 타고 돌아다녀서 힘들어가지고 그랩 바이크를 불렀습니다. 그랩 바이크는 또 처음 타보네. 아, 바이크 타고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방콕이가 되게 시원하네. 근데 이렇게 확실히 방콕 같은 데는 차가 막히니까 이 오토바이가 좀 좋은 수단은 좋은 수단이에요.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진짜 이 오토바이가 방콕에서는 최적의 교통수단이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간만에 아주 그냥 오토바이 질주를 제대로 했네. 와, 썩 승차감이 좋지 않고 안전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뭐 자주 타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고, 이렇게 아, 뭐 이렇게 한 번씩 또 타는 것도 뭐 나쁘진 않네요. 저기 건너편에가 아, 나나플라자. 아, 그치. 저게 나나플라자지. 아니야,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? 뭐 어느 쪽으로 가면 막 포차도 잔뜩 있고 그렇던데, 여기 한번 쑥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북적북적 사람이 북적북적. 아, 쏘리. 야, 이거지, 이거. 이거지, 이거, 이거, 이거지. 이게 방콕 나이, 방콕의 나이트가 이거죠, 바로. 어쩌다 보니까 그냥 제 채널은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채널입니다. 이렇게 원, wandering하는, 뭐 특별한 뭐 주제가 없어요. 이벤트도 없고. 어, 지금 방콕에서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. 토요일 밤이래 가지고 진짜 막, 오, 되게 hot place야. 방콕은 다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뭐 외국인도 많고 음식점도 많고 호텔도 많고 최고의 방콕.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 구경하는 채널. 야, 뭐, 아, 여기는, 여기는 저 신분증 검사를 해야 들어갈 수가 있구나. 이렇게 이따가 들어가 보기로 하고, 역시, 역시 이게 방콕의, 방콕의 밤이지. 불야성의 밤. 음. 아, 일단 배가 좀 고파서 어디 국수, 쌀국수 같은 거 먹고 싶은데, 뭐, 남자 혼자 다니면 되게 유혹이 많은 그런 곳인데요. 신기하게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은 안 잡아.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어휴. 그냥 뭐 쭉 들어보고, 일단 뭐 이런 데서 저녁을 좀 쌀국수 같은 거를 좀 하나 먹고 싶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나나프라자를 가고, 내일은 저, 내일은 카오산 로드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숙소에서 카오산 로드까지 한 시간 거리라서 뭐 오늘 두 개 다, 두 개 다 못 가보겠더라고요. 오늘은 그냥 나나플라자 요쪽 좀 이쯤 이제 이 정도 내려오니까 좀 한적해지네.
아유, 엄청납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뭐, 뭐 마사지부터 펍, 약국. 아, 여기까지인가 보네. 여기까지 오니까 이제 조금 조용해지네요. 음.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가면은 접근을 안 해요. 그리고 저는 뭐 방콕을 되게 뭐 전문가가 아니에요. 사실 요번에 방콕 세 번째 방문하는 거고, 사 년 만에 와서 사실 뭐 정보력도 없고 그냥 제가 아는 수준에서 이렇게 다니는 겁니다. 참 불교의, 불교 신상가 이런 것도 신사라고 봐야 되나? 이런 것도 곳곳에 참 많이 있어요. 여기는 먹을 게 치킨 스테이크 같은 거 있네. 어, 난 쌀국수가 먹고 싶어. 패스. 어, 이, 여기까지인가 보다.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겠어요. 이 쌀국수 집을 한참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, 아, 그냥 펍에 들어와서 그냥 맥주에다가 그냥 감튀 시켰어요. 오늘 저녁은 이걸로 때워야 될 것 같아요. 충분한 계획을 세우지 않고 나와가지고 뭐 어디 뭐 맛집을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맥주 마시고 그러는 게 오늘 하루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이따가 뭐 기분 내키면 뭐 클럽도 한번 가볼 수 있어요. 오늘의 저녁 감튀. Thank you. 아, 아, 나나플라자, 나나플라자. 나나플라자에서 좀, 음, 거기서 펍에서 맥주도 한 잔 마시고 감자튀김도 먹고, 그리고 그 나나플라자는 촬영이 안 돼요. 그래서 거기 나나플라자에 가가지고 뭐, 뭐 두 개의 어떤 그런 펍에 들어가가지고 현지 시간으로 한 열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아, 토요일이니까 그래서 좀 또 이제 들어가긴 할 건데, 어, 뭐 아속역까지 계속 걸어가려고요. 지금 이렇게 또 방콕의 밤거리 사람도 많고 주말이라서 건기와 우기 두 계절로 나뉘는데 지금 건기거든요. 근데 건기는 이렇게 뭐 밤에 다니면 덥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냥 좀 약간, 근데 되게 곳곳에 홈리스나 아니면 또 이렇게 어, 구걸하는 아이들 이런 게 아직 많은 게 이 태국의 어, 핸디캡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직 많이 발전할 수 있는 나라인데 도시를 돌아다녀 보면은 되게 많이 발전했다는 느낌은 드는데 홈리스나 아이들 보면은 음, 조금 걷다 보니 또 새로운 길을 만났, 만났습니다. 여기는 뭐 나나플라자에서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 또 되게 다양한 뭐가 있네. 뭐 펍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, 또 양쪽으로 펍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근데 아까 그 나나플라자 메인 쪽처럼 좀 복잡하진 않은 것 같고, 그런 매력이 있는, 되게 지금 방콕 아속하고 nana 쪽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. 예, 이런 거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걸으면서 이렇게 사람 구경하고 이런 거 좀 좋아하니까 어, 좋습니다. 어, 또 뭐 똠양 누들인가 그냥 길거리 포차예요. 포차에 와가지고 이거 하나 먹고 들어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우 배고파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지? 음, 근데 여기 되게 방콕에서 예전에도 먹어봤는데 이게 길거리 국수가 진짜 맛있어요. 먹어본 사람만 알아. 맛있어.